우리는 도전자이다. 우리 인생은 늘 도전하고 실패 혹은 성취를 경험하면서 성장을 한다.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을 보면 가장 높은 최고의 수준에 도달한 플레이어를 challenger라고 부른다. 이는 최고가 되어도 끊임없이 도전해야 하는 뜻이 담겨있는 거라고 생각한다. 물론 나 또한 그렇게 생각한다. 학생들은 모두가 스스로 팀에서 에이스가 되고 싶어한다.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포지션에서 에이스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것을 증명하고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능력을 시험하고 싶어한다. 그런 순수한 목표의식을 가진 선수들이 자신의 실력을 시험할 수 있는 좋은 자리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다. 우리는 매해마다 체육관을 개관하고 청소, 관리 등을 하며 도전자들을 모으고 비록 작지만 의미가 큰 농구 시합을 후원해 주실 후원자분들을 찾으며 준비를 하고 있다. 서로 다른 지역에 살고 있는 이 학생들이 서로의 실력을 겨루고 더 높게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가고 있다. 우리는 오늘 모두가 도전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다.
This is Skilly.
This is Skillymusic.com.
앞으로 이곳 평창에서는 많은 변화가 생길 것이다. 학생들이 이젠 자신의 지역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닌 다른 지역의 라이벌들을 신경 쓸 것이고 올바른 경쟁과 성장을 위하여 자신들이 무엇을 하는지 생각을 하고 행동에 옮길 것이다. 학생들이 진정한 도전자가 되었을 때 내가 이들의 도전을 농구를 통하여 도와줄 수 있을 것이고 나 또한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도전하는 챌린저가 될 것이다. 우리는 챌린저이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승팀, 자, 대화고등학교
부족한 점도 많았는데 이번 경기에 이번 시합에 다 보강이 되고 보완이 돼가지고 재밌게 잘 즐겼던 것 같습니다.
팀이 별로 없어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친구랑 좋은 친구들 만들고
마지막에 선생님이랑까지 얘기하게 영광이었고 보다 다 좋았어요.
하기 전에 코트를 좀 닦았으면.
아, 청소 상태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잘 준비해야 되긴 하겠지. 알았어.
Shot clock 저거 하는 기계를
한번 나와서 다음에 내가 한번 보여줄게. Shot clock 기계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 전문적인.
라인을 너무 흐릿해가지고.
아, 공사를 한번 나중에 한번 보강을 한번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건의를 한번 해볼게. 우리
형들 응원해주니까 부담 없이.
아, 맞아. 하나 운동도 없이 너네들이 생각하는 좀 더 보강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 코트 상태? 코트 상태 좀 깨끗하게 하면 좋겠다. 성민이는 어떤 거 같아?
수가 좀 더 많아. 얘가 말했던 것처럼 이번엔 두 팀으로 했었는데 세 팀으로 좀 늘려서 전후반이 되더라도 좀 늘려서 하면 더
좀 더 경쟁력 있는 팀들 더 많이 출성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만약에 또 이런 자리가 생기면은 참가 의향이 있는지 격렬한 도전자가 생기겠지? 아, 얼마든지 받아들 의향이 있다. 알겠어. 오늘 너무 고마웠고 앞으로 더 정진해서 이걸 만족하지 않고 계속 도전자의 마음가짐으로. 오늘 너무 참가해줘서 너무 고맙다. 오늘 너무 고마웠어. 다시 한번 우승한 거 축하한다. 진짜.
Bitch bartender.